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찬송가 피아노 반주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 장 성부, 성자와 성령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소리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봅니다. 자, 어, 왼손은요, 코드 세 개만 익히면 칠 수가 있습니다. 자, E 플랫, B 플랫, F 세 개의 코드만 익히면 칠 수 있는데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도보다 한 음 밑에 있는 C를 치는데요. C 검정 건반 칩니다. 오 번 손가락으로 C 검정 건반, 미 내림표, 솔. 요게 E 플랫입니다. C부터 친 다음에 미하고 솔 같이 E 플랫 하나, 둘, 셋, 넷. 사분의 사 박자이기 때문에 한마디에 코드 한 개가 나오면 네 번 치는 겁니다. 그 다음 E 플랫은 C 내림표는 똑같은데 삼 번으로 레, 일 번으로 파. 요게 E, B 플랫입니다. 요것도 C부터 먼저 치고 레, 파. 자, 요 두 개의 코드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B 플랫, F가 나왔는데요. 이럴 때는 두 박자씩 칩니다. B 플랫 하나, 둘 치고 F는 도하고 파라 칩니다. B 플랫 두 박자, F 두 박자. 자, 코드와 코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E 플랫, 둘, 셋, 넷, B 플랫, B 플랫 두 박자, F 두 박자. 자, 왼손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오른손하고 같이 해봅니다. 오른손은 먼저 조표를 보니까 C에 내림표가 있고요. 미에도 내림표가 있고요. 라에도 내림표가 있습니다. C, 미, 라. 요 세 음을 칠 때는 검정 건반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악보를 봅니다. 처음에 미가 나왔죠? 미 검정 건반 칩니다. 삼 번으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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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여기까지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이 부분 오른손 잘 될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 E 플랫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B 플랫, C하고 미 내림표 솔, C하고 레파. 자, 왼손 연습 충분히 하신 분들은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성부, 성자와 성령. 자, 쉼표가 나올 때는 같이 띄워줍니다. 두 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미, 왼손 E 플랫. 처음에 같이 치고 왼손부터 치고 오른손 치고 같이. 그 다음에 B 플랫 나왔죠? 왼손. 점사분음표 리듬 처음에 같이 치고 왼손 오른손 같이. 그 다음에 B 플랫. 처음에 점사분음표 리듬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같이 치고 왼손 오른손 같이. B 플랫. 성부 성자와 성령. 자, 이 부분 두 마디 어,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정지 버튼 누르시고요. 두 마디 연습 잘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영원히 칩니다. 이 번으로 미 플랫 치고요. 일 번으로 파 치는, 파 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으로 시 내림표. <clears throat> 다시요. 미, 파, 둘, 시, 둘. 여기까지 합니다. 손가락 번호 조심하세요. 이, 일, 둘, 삼, 둘. 영원히. 자, 오른손 연습 잘 되시면은 왼손 치는데요. 영자가 한, 한 음에 어, 코드가 한 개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세 개의 음을 같이 쳐줍니다. E 플랫, E 플랫 세 개의 음을 같이 동시에 칩니다. 음표 한 개에 에, 코드가 한 개 있을 때는 세 음을 같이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B 플랫이죠. C하고 레파. 자, 여기 E 플랫, B 플랫 나올 때 E 플랫은 세 개 같이. 그 다음에 B 플랫. 영원히.
자, 오른손 한번 같이 쳐봅니다. 오른손 미 치고 왼손 E 플랫 세 개 같이 친 다음에 파 치면서 B 플랫 하나, 둘, 셋, 넷. 자, 연결합니다. 자, 여기까지요. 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면 그 다음 영광 받으옵소서. 자, 여기를 치기 전에 어, 처음부터 어, 영원히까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연결하는 거. 자, 여기 칠 때 쉼표 한 박자가 있죠? 그걸 정확히 지켜야 됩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쉬고 영원히. <clears throat> 자, 세 마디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 네 마디째 들어갑니다. 삼 번으로 C 내림표 검정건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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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둘, 도, 둘, C, 둘, 셋. 영광 받으옵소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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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둘, 도, 둘, C 내림표. 자, 오른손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왼손 E 플랫 하나, 둘, 셋, 넷 쳤는데 다섯 번째 마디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나왔습니다. 두 박자씩 B 플랫, 그 다음에 F 도하고 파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는 B 플랫이죠? 하나, 둘, 셋. 자, 왼손 연습 다시 합니다. E 플랫 하나, 둘, 셋, 넷. B 플랫 두 박자, F 두 박자, B 플랫. 자, 여기 코드 연결되는 거 주의해서 연습해 보세요. 영광 받으옵소서. 자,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C 내림표 치고 왼손 E 플랫 하나, 둘, 셋, 넷. 레 치면서 B 플랫 두 박자, 도 치면서 F 두 박자, 그 다음에 C 내림표 B 플랫. 다시 연결합니다.
자, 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태초로 지금까지 이 부분 합니다. 시 내림표 삼 번으로 칩니다. 또 시, 솔, 사 번으로 도, 시 내림표, 시, 라도 내림표입니다. 태초로 지금까지. 자, 오른손 연습 어, 틀리지 않게 해보세요. 왼손은요, E 플랫, 그 다음에 B 플랫, 여기도 쉼표가 있어서 띱니다. 태초로 지금까지. 자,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C부터 치고 E 플랫, 자, B 플랫 바꿨습니다. 태초로 지금까지. 자, 여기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요. 어, 충분히 틀리지 않게 연습을 해보세요. 어, 쉬운, 어, 찬송가를 쉽게 친다고 해도 어, 멜로디 자체가 어려운 곡이 많습니다. 찬송가는 내림표나 올림표가 많, 많은 곡이 많고요. 빠른 곡들도 많기 때문에 멜로디 하나만 치는 것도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체르니 삼십 번 정도는 치신 분들이 쳐야지, 너무 기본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무슨 소리 하는지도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아래 카페에다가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 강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거를 공부하신 다음에 찬송가를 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학원 뭐 한 번 가입비로 평생 동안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요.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강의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